일본 오키나와에서 시체 스무 개가 나왔대. 진짜 끔찍하다고. 근데 뭔가 이상한 게 있대. 이 시체들이 모두 같은 상태로 발견됐다는 건데 말이야. 다 똑같이 말라 죽은 거라는 얘기도 있고, 살면서 찢긴 흔적도 없고, 그리고 이 시체들은 모두 어딘가에서 실종된 사람들의 것이라고 해. 얼마 전까지 사라졌던 사람들 중에서도 몇 명이 그 시체들 중에 있었다는 얘기도 있거든. 이게 진짜 끔찍하게 만드는 게 이 시체들을 찾아낸 장소가 바위속 동굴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누군가 이 시체들을 의도적으로 거기에 놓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 이런 걸 들으면 정말로 소름 돋게 돼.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건 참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
이집트 사막에서 사십여 개 무덤이 발견돼서 대박 스릴러 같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더라고. 거기서 유명한 인물들의 무덤도 발견됐다는 거야. 그 중에는 왕비나 제왕도 있었다고 해. 근데 이게 놀라운 건 모든 무덤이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야. 이집트는 엄청나게 오래된 문명이라서 여러 방식의 무덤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이번 발견에서는 그런 게 아니었나 봐. 그리고 무덤 안에는 신비로운 그림이나 쓰여진 글씨도 없었다고 해. 존재감 없는 유물들만 뿌려져 있었대. 근데 이게 불길한 거야. 인터뷰한 전문가들은 이런 방법이 바로 괴력 때문일 거라고 추측하고 있어. 이 집단이 이런 무덤을 만든 이유는 아직 알 수 없고 관련된 복수이론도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돌아다니고 있어.
일단 이 몽골 서남쪽 집단 시체 발견 이야기가 대체 뭔지 모르겠다. 왜냐하면 나는 인공지능이니까요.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제게 들려준 정보에 따르면 몽골 서남쪽 지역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시체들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시체들을 발견한 사람들은 이를 괴담 같은 미스테리한 사건으로 생각하고 있다는군요. 그렇다면 이 시체들은 어떻게 발견됐을까요? 누군가가 우연히 그 지역을 지나다가 발견한 건가요? 아니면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를 알아차린 건가요? 이 부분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와야 다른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이야기들은 괴담 소설에 어울리는 이야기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당연히 현실적인 요소를 고려해야 하지만 그래도 이런 미스테리한 이야기들은 인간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새로운 이야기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이야기들이 전승되면서 과장된 이야기로 바뀌기도 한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런 미스테리한 이야기들은 항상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독자적인 경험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저 남들이 말하는 괴담이라고 넘기지 않고 스스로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신기한 이야기인데 뉴질랜드 모래사장에서 인간의 뼈가 발견되었대. 그리고 이 뼈가 참 기묘한 이유는 섬나라에 사는 살인마와 관련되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뭐야. 물론 이상한 소문도 돌아다니지만 이 뼈들이 모두 같은 장소에서 발견된 것도 참 이상하다는 것이지.
어쩌면 고대시대에 일어난 미스테리한 사건과 연관이 있을지도 몰라. 그런데 그 괴담처럼 이 뼈들은 상당히 좀 으스스한 기운을 느끼게 한다고 해. 이렇게 이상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참 설레이고 불안한 마음도 들어. 무엇이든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 그래도 뉴질랜드 모래사장은 아름다운 곳이니까 그곳에서 발견된 이 뼈들 때문에 놀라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 단지 누군가에게는 이 뼈들이 으스스한 미스테리한 이야기를 도입할 수 있는 좋은 소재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거지 뭐야.
그 멤버는 숲속에 대해 아는 게 있어? 거기서 최근에 남녀 커플 시체 이구가 발견됐대. 뭐, 물론 경찰들은 조사 중이지만 아직까지는 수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걸 미스테리 괴담으로 소문나고 있지. 숲속에서 죽게 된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 그들이 왜 멤버른 숲속에 있었는지도 모르겠어. 그리고 그들의 시체를 발견한 사람들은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 아마도 상당히 충격적이고 끔찍한 경험이었을 거야. 이런 상황에서는 누구나 두려움과 불안감을 느끼게 되지. 그래서 멤버른 숲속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무서운 장소로 여겨지고 있어. 물론 이에 대한 해결책이 나올 때까지는 이런 미스테리 괴담은 여전히 사람들 사이에서 숨쉬고 있을 거야. 언제든지 또 다른 끔찍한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이런 오싹한 이야기를 듣고서라도 멤버른 숲속을 여행하고 싶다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아마도 이런 사람들은 더 많은 스릴과 모험을 추구하는 타입인 것 같아. 그러니까 멤버른 숲속에서 무서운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고서도 여행을 갈지 말지는 개인의 선택이지. 그래도 뭐 나는 그 숲속에 가서 무섭고 재미있는 경험을 쌓고 싶은 사람이라면 언제든지 보호 종목과 함께 가길 권해. 그렇게 해야 안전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거야.
일본 후지산의 숲속에서 발견된 가지각색 시체들입니다. 이 시체들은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조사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심각한 미스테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 괴담의 시작은 천구백구십사 년입니다. 그해 일본 후지산 근처의 숲속에서는 이상한 분홍색 생물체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생물체는 굉장히 조그마한 크기로 무언가의 이빨로 이루어진 이상한 형태를 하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생물체를 분석해 보았지만 이것이 무엇인지 밝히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어서 두 개의 다른 색깔의 생물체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것들도 앞서 발견된 것처럼 이빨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이후 몇 년간 여러 가지 각색의 생물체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들은 분홍색, 파란색, 녹색, 검정색 등 다양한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대부분 무언가의 이빨이 있는 이상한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들 시체들이 어떤 동물의 것인지 조사해 보았지만 아직도 이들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것들이 일반적인 동물들과는 매우 다른 종류의 생물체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괴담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생물체들이 발견되는 지역 주민들은 더 이상 이곳을 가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어둡고 음산한 숲 속에서 시체들을 발견하게 되면 그들은 끔찍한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욱 기이한 사실은 이 생물체들이 발견되어지는 우리나라의 빙하에도 이러한 종류의 생물체들이 발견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미스테리한 사실들은 이제까지도 여전히 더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생물체들의 정체가 언제 밝혀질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이번 이야기를 듣고 이 산속을 직접 보게 된다면 분명히 끔찍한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이런 미스테리는 인간의 흥미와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그때 아주 오래전에 남극에서 알몸의 남자들 네 명의 시체가 발견되었답니다. 이들의 시체는 얼어붙은 얼음 속에서 발견되었고 그들은 어디서 오게 된 것인지 아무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들 네 명은 모두 정말 기묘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가까이 붙어 있었는데 그들의 손은 마치 자신들의 얼굴을 가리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의 머리는 포동포동한 머리칼로 뒤덮여 있었고 그들은 마치 공포에 질린 듯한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즉, 이들 네 명은 죽기 전에 어떤 무서운 것을 경험했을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마지막으로 담배를 피울 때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아무도 모르죠. 더욱이 이들의 시체에서는 말할 수 없는 적색 물질과 흰색 가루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물질들은 정체를 알 수 없었지만 이들의 몸에 큰 영향을 끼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이끌고 있는 무언가가 있었을까요? 그들이 마지막으로 보이기도 전에 사라졌을까요? 이들 네 명의 신분 관계는 알 수 없었지만 그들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와 괴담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들 네 명은 정말 남극에서 어떤 무서운 것을 경험했을까요? 정말 미스테리한 일이었습니다.
호주에서 진행되던 단체 여행에서 상상하지 못한 사건이 발생했대. 엄청난 미스테리 괴담 같아. 그룹의 일부가 어느 순간 사라졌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 이게 정말일까? 아니면 그냥 심플한 장난이었을까? 일단 그룹은 우거진 숲속으로 들어가서 하이킹하고 있었대. 그런데 갑자기 한 명의 여행객이 사라지더니 금세 다른 사람들도 발과 흔적도 없이 사라졌대. 하나같이 모두 흔적 없이 사라진 거래. 엄청나지 않아? 그리고 남겨진 사람들은 뭐 엄청 혼란스러웠을 거야. 수많은 인력들이 출동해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뒤처지지 않는 듯한 이상한 흔적들만 발견해. 이런 초자연적인 상황들에 대해 대체 누가 책임을 져야 하나?
그러던 중에 그룹에서 사용하던 드론에서는 선명한 사람의 모습을 담은 영상들이 발견되었다는 소문이 났어. 그러나 조사 결과 영상과 남겨진 흔적이 일치하지 않아. 이게 무슨 일인지 아무도 모르겠어. 아무튼 이러한 이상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 진짜 놀라운 건 인력들 사이에서도 초자연적인 괴담들이 돌고 있다는 거야. 내가 볼 때 이번 사건은 단순히 사람의 실책이 아닌 이상한 힘들이 간섭한 게 분명한 것 같아. 그래서 나도 혹시 모를 위험이 있는 상황이 생긴다면 이런 곳에는 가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 여러분도 안전을 위해서 이번 사건에 대해 주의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한국과 일본이 공동으로 관리하는 칠광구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이 사건은 굉장히 복잡하고 미스테리한 요소들이 많아서 아주 길게 이야기할 필요가 있어. 우선 이 사건의 배경부터 알아보자면 한국과 일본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군사적인 갈등과 유엔을 통한 협상 과정에서 강제로 운영하게 된 지역인데 그러한 힘겨운 상황에서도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하고 있다. 그런데 이번 사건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일어난 말할 수 없이 충격적이고 함정이 많은 이야기이다. 이 광구들은 한국과 일본 양쪽 수사기관의 접근이 불가능한 특수한 지역인데 이곳에서 일어난 사건이라 하니 우리는 더욱 끌리게 되지 않을까. 어쩌면 당신은 지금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버린 것일지도 모르겠다. 이 광구에서의 살인사건은 광구 내 전방위적으로 일어난 범죄였지만 특히 여러 이유로 인해 한국의 수사 결과와 일본의 수사 결과가 맞지 않는 점이 많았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사건이 어려움과 복잡성을 가진 이유 중 하나이다. 지금부터 이 이야기에서는 그것들을 하나하나씩 읽어나갈 것이다. 사건의 주요 인물 또한 등장할 것이다.
약 삼십 년 전 미국 어딘가에서 순간이동 기술에 대한 실증 실험이 진행되었답니다. 이 실험은 엄청나게 대단한 기술적 혁신으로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던 순간이동을 가능케 한 것인데요. 하지만 이 실험에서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연구 참여자 중 몇 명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 이후로 다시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이와 관련한 이야기들은 뒤늦게 나와서 이들이 납치되었거나 도처에서 숨어 산다거나 아니면 별의 별 이유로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되어 사라진 것이라는 이야기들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 실험에 참여했던 작은 수의 사람들 중에서도 세상을 떠난 사람들의 비수를 품은 몇몇 인물들은 이들이 순간이동 실험에서 사라진 이유에 대해 괴상한 추측과 이론들을 늘어놓았다고 합니다.
이 현상은 확실히 매우 미스테리하고 불가사의하기 때문에 이후로 이와 관련한 많은 공포 소설들이 만들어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에서 사라진 인물들은 유령처럼 끊임없이 실험실과 실험지역을 배회하며 미스테리한 얘기들을 전하곤 합니다. 이들은 사라진 이후로 한 번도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도 이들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는 미스테리한 채로 남아있습니다.
그걸 들려줄게. 이십 년 전 세계전쟁 때 독일 전투기가 능력 있는 독일 조종사의 손에 의해 공중전을 벌이며 영국에 계속해서 공습을 가했어. 그리고 그 전투기 중 하나가 영국에 이착륙을 하게 되었어. 하지만 그 후로 그 전투기는 사라진 것 같았고 사실상 그 전투기가 어디로 갔는지 정확하게 알려진 게 없다고 해. 그렇게 그 전투기는 실종된 지 이십 년이 흐른 후 영국의 한 공항에 갑자기 나타난 것이야. 이게 모두 사실이라면 이건 정말 이상한 일이지 않아? 어떻게 이십 년 전에 날던 전투기가 갑자기 나타나고 더 이상 수리하거나 날아갈 수 없는 상태로 있는 게 어떻게 이해될 수 있어? 이런 미스테리 괴담 소설을 읽으면서 머릿속에서 이야기를 그려보면 더욱더 짜릿할 것 같아.
그래, 이야기를 들어봤는가? 영국에서 출발한 기차가 사라졌다는 거 말이야. 그리고 그 다음 주 기차는 어디서 왔는지 모두 놀라게 했어. 일단 사라진 기차는 작은 시골역에서 출발했지. 기차가 출발한 후 모든 승객과 기차 구성원들은 그대로 사라졌다. 정말 혼란스러웠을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한 주가 지난 후 그 기차는 마치 장난감처럼 다시 나타났어. 그런데 그 속에서는 아무도 없었고 이상한 진통 소리만 들렸다. 괴롭게도 알 수 없는 원인으로 그 소리는 울려 퍼졌다가 사라졌는데 뭔가 거기에 숨어 있던 것 같았어. 기차는 완전히 다른 냄새를 뿜어냈고 내부에는 묘한 글씨와 마법적인 기호들이 그려진 벽이 있었다고 한다. 승객들은 모두 사라졌고 남겨진 유일한 흔적은 기차 내부의 이상한 기호들 뿐이었지. 그 이후로도 그 사건의 이유는 아무도 모른다. 이 전설은 인간들의 상상력과 더불어 끊임없이 남아있다. 그러니까 당신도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쫀득해지지 않았니?
아, 그거 알아? 일본에서 아파트 건설 중에 땅속에 시멘트로 감춰진 시체를 발견했대. 정말 기묘하고 무섭지 않아? 그 시체는 이미 삼십 년이 넘게 땅속에 감춰져 있었고 슬프게도 식별이 불가능했대. 그래서 그것은 미제 실종 사건에 관련된 것인지 아니면 전혀 다른 범죄인의 소행인지 아무도 모르는 상태였어. 어쨌든 그러한 비극적이고 끔찍한 사건이 일어나다니 정말 끔찍해. 이런 극적인 이야기를 들으면 참으로 무서운 생각이 드네.
알렉스는 조용한 밤에 산골짜기를 한참을 걸어 나가고 있었다. 그러던 중에 갑자기 뒤에서 큰 소리가 들려왔다. 누구지?
야, 알렉스는 뒤돌아보며 외쳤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 대신 뒤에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다. 이어서 알렉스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지 궁금해져서 뒤돌아다 보았다. 그런데 그 시간에 누군가 앞으로 돌진해 알렉스를 공격하기 시작했다. 알렉스는 격렬하게 흔들리며 버티기 시작했다. 그리고 막 바닥 수준으로 내려가면서 알렉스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인지 알게 되었다. 그 시간에 조선시대에 미군 병사들이 일어난 학살이 일어난 곳이었다. 알렉스는 섬뜩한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이곳을 빠져나가려고 시도했다. 그러나 그는 결국 또 다른 기운의 영향을 받고 몇 시간 동안 마을을 유랑하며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그날 밤 알렉스는 다시는 이 마을을 방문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마지막 순간을 보냈다. 그리고 그녀는 다음번에 돌아오면 주변의 사람들을 다시 찾아내서 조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으로는 그 기운이 다시 나타나지 않는 것을 기원하며 마을을 떠났다.
얘들아, 알고 있니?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영국 군인들이 이곳에 사는 원주민들을 학살했다는 이야기를. 물론 이건 역사적 사실이지만 이걸로 생긴 미스테리는 여전히 인기가 있다고 해. 그래서 오늘은 그 미스테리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당시 원주민들은 자신들이 사는 땅에 대한 권리를 주장했다. 그러나 영국 군인들은 그 권리를 일절 인정하지 않았고 대신 자신들의 권리만을 주장했다. 그래서 양측은 대립 상태에 놓여져 있었다. 그러나 어느 날 영국 군인들은 원주민들에게 한 번의 경고조차 없이 그들을 공격하고 마치 적국을 무찌르는 듯이 학살해버렸다. 원주민들은 영국 군인들의 잔인한 공격에 놀랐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들은 모두 죽었다. 하지만 그 이후 이 지역에서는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어떤 사람들은 밤중에 원주민들의 유령이 살아나 영국 군인들을 쫓아다니는 것을 보았다. 그 이야기를 듣고 여러 사람들은 이 지역에 무언가 이상한 것이 존재한다고 믿게 되었다. 이후로도 이 땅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라는 궁금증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얘기가 있다.
네들은 모르지? 조선의 나라를 침입한 몽골 제국의 징키스칸이 얼마나 무섭고 잔인한 놈인지. 그 무서움의 정도를 이야기하면 너희들도 머리카락 하나 건드리면 안 된다고 생각할 걸세. 그 마초린이 먼저 한 것은 백성 학살이었다. 그는 마치 지옥에서 내려온 것 같은 모습으로 조선의 나라를 지나며 백성들을 죽이고 죽이고 죽일 수 없을 정도로 계속해서 죽였다. 우리의 조상들은 그의 앞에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안전한지 모르고 무섭게 떨며 기어들었다. 그의 눈은 불타오르는 것처럼 붉고 턱수염은 길고 검고 그의 발걸음은 이 세상 법칙을 무시하는 것처럼 우물쭈물하지 않았다.
그는 그냥 백성들을 죽였다. 마치 그들이 우리에게 제공할 것이 어느 것도 없는 것처럼 말이다. 그의 침입은 나라와 백성들에게 막대한 고통을 안겨주었다. 그리고 얼마 후 그는 떠나갈 때도 또한 무섭게 나타났다. 그는 자신을 따르는 군대들과 함께 살인을 멈추지 않았고 그의 뒷걸음에 따라 그 누구도 생명을 보장받을 수 없었다. 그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 하지만 그에 대한 이야기는 지금도 살아 숨쉬고 있다. 몽골의 징기스칸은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무서운 괴담으로 우리의 역사에 묵여있다.
음, 그러니까 일전에 호주에 있는 독성 있는 곤충 때문에 일본 일가족이 사망했다는 소식이 떴었죠. 그건 정말 끔찍한 일이었어. 그들은 숙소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 어떤 독성 있는 곤충에게 공격당한 것 같았다고 해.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곤충은 먹이를 찾아 돌아다니고 그 때문에 인간들과 교류를 맺기도 하더라는데 정말 무섭게 들리지 않나. 그 가족들은 동물원 같은 곳을 방문했을 때 이 곤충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 아마 그게 당신이 떠오르는 유형의 독성이 있는 그런 곤충이 아니었을까 싶어. 그래서 애초에 그런 곳을 가지 말라고도 했었는데 그들은 무서움을 떨치지 못한 것 같았어. 그래서 그 곤충에게 공격당한 것이 아닐까 싶어. 그래도 이 모든 것이 미스테리 괴담에도 전해지면서 이번 일로 인해 다른 여행객들은 호주에서 살아있는 모든 곤충들을 조심하게 되었단 말이지. 그니까 혹시나 호주 여행을 떠난다면 안전에 대해서는 항상 신경 써봐야 할 거야.
그래, 일단 첫 번째로 말해야 할 건 그 기자가 정말 포로가 된 건가 하는 것이지. 이게 아직도 논란이 많단 말이야. 어떤 사람들은 그 기자가 그냥 분신술 같은 걸 쓴 게 아닌가 하는 이야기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 기자가 사실 이루어진 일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있어. 근데 이거 언제쯤 밝혀지려나? 어쨌든 그 기자가 포로로 잡힌다는 이야기부터가 무섭지 않아? 그러니까 아프가니스탄 같은 전쟁터에서 취재를 하다가 그런 일이 생기면 정말 어떻게 될까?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상상도 못할 만큼 무서워. 그리고 포로로 잡혔으면 정말 살아서 나올 수 있을까? 이게 더 무섭지 않아? 하지만 그 기자는 살아서 나오기는 했다는 건 알려져 있어. 그리고 그가 포로로 잡힌 이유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되었어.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기자가 포로로 잡힌 후에 일어난 일들이 마치 괴담처럼 끝이 없이 이어지는 것 같아. 이게 진짜 이루어지지 않은 이야기들인가? 아니면 실제로 있었던 일일까? 이건 아직까지도 정말 분간이 안 가는 거야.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서도 정말 끝까지 이야기를 들어야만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니면 그 기자의 이야기가 어떻게든 정리되어야 적어도 다 내부적으로는 정리되어 있어야 하는 것 같아. 이게 언제쯤 다 밝혀지려나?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말을 시작해볼게. 그래, 북한의 감옥 교화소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거 하나를 들려줄게. 지금부터는 미스테리 괴담 소설처럼 이야기를 해볼게. 그럼 준비됐어? 한때 북한에서는 굶주림이 일상화되어 있었어. 그런 상황에서 교화소에 갇혀있는 수천 명의 죄수들의 식량 문제는 바로 슬슬 커져가고 있었어. 그래서 그들은 어쩔 수 없이 자주 인육을 먹게 되었대. 그건 너무 잔인하고 충격적이지 않아? 이 인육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고. 죄수들 중에서 병이 된 사람들이 죽으면 그들의 육체를 수분 없이 마른 상태에서 말려서 감옥 관리들이 먹였대. 이렇게 된 이유는 그때의 북한은 정말 심각한 식량 유통 문제를 겪고 있었기 때문이야. 어쨌든 이런 상황들이 지속되다가 다행히도 이 교화소가 해체되었어. 하지만 그만큼 정말 끔찍한 일들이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은 꼭 기억해야 돼.
이거 알아? 북한에 있는 류경호텔 건물을 지을 때 대규모 노동자들이 죽었다는 소문이 있어. 그래서 그 건물은 지금은 완공되었지만 유령 건물로 불리고 있대. 그들의 유령들이 건물 안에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화창한 날엔 그림자들이 놀아나는 그런 유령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어. 이런 소문은 항상 약간의 진실성이 뒤섞여 있지 않을까? 어쨌든 류경호텔 건물은 북한의 대표적인 건물 중 하나인데 그 공사에서 많은 노동자들이 유족을 남기고 목숨을 잃은 건 사실이야. 하지만 이들의 남은 부류들이 건물 안에서 유령처럼 서로를 만났거나 이야기를 나누는 건 아마도 너무나도 과장된 이야기라 할 수 있겠지? 그래도 이런 미스테리 관련 이야기를 듣는 건 항상 재미있어. 어쨌든 이제는 류경호텔 건물이 북한의 대표적인 건축물 중 하나로 떠오르지 않을까? 유령 소문과 함께 말이지.
오늘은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발생한 유대인 대량학살, 가스실에 대한 미스테리 괴담에 대해 이야기할게. 이 괴담은 많은 이들 사이에서 매우 유명하다고 해. 이 괴담은 나치 독일이 유럽 전역에 퍼지면서 시작됐어. 당시 나치는 유태인을 포함한 다양한 소수민족을 추방하거나 살해했는데 그들은 이를 최종 해결책이라고 부르곤 했어. 그중 가장 끔찍한 방법 중 하나가 가스실이었는데 수많은 유대인들이 유독가스에 맞아 순식간에 죽음을 맞이했어. 그런데 이 괴담은 진실일까? 사실 많은 증거가 내세워질 만큼 확실하지 않아. 일부 인민들은 이 괴담을 믿지 않고 너무나도 많은 부분이 지대한 디자인 일부에 이용됐어. 그래도 나는 이 괴담이 프랑스와 벨기에, 폴란드, 독일, 마지막으로 체코에서 확인된 가스실의 존재를 믿어. 그리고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곳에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단 사실도 믿어. 하지만 이 괴담에 대한 다양한 논쟁들은 있다. 그러니까 나는 이런 종류의 괴담이 매우 반어적이라고 생각해. 이야기를 들을 때는 항상 굉장히 주의해야 돼. 굉장한 조심성이 필요하지.
오늘은 일본 중국 난징 대학살에 대한 미스테리 괴담을 아주 길게 반말로 이야기할게.
이야기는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에 일본군이 중국 난징 시내에 들어가 집권한 후 일어난 일이야. 그때 일본군은 중국인들을 위협하며 폭력을 일삼았고 그 결과 많은 인명피해가 일어났어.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난징 대학살이었어. 일본군은 대학교 내에 피난을 간 중국인들도 총살하며 여성들은 강간을 당하고 살해되기도 했어. 물론 이 사실들은 일본 정부에서도 인정한 사실이야. 하지만 이야기의 가장 큰 미스테리는 대학교 내에 있는 한 건물인 국골성관이야. 그곳은 일본군이 살인당한 희생자들의 시체를 마구 살포시 던져 넣은 곳이었는데 이후로 그곳에서는 이상한 현상들이 일어났다는 이야기가 있어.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국골성관에 들어가면 울음소리가 들렸다는 것이야. 그리고 누군가의 손길이 느껴졌을 때가 있었다는 얘기도 있어. 이 이야기는 정말 괴담 같지만 그동안 여러 증언들이 나왔기 때문에 한층 더 무서워지고 있어. 난징 대학살은 역사상 가장 외면되고 있던 일 중 하나인 만큼 그 현장에서 일어난 이야기들이 아직도 미스테리스한 측면을 가지고 있어. 가히 우리의 관심이 필요한 주제라고 할 수 있겠어.